가수 장민호님과 영탁님 그리고 홍지윤님 이렇게 세 분 관련해 기쁜 소식이 전해져 화제인데요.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? 위 세 분이 온라인 투표 사이트 익사이팅디씨에서 진행 중인 한 투표에서 나란히 일, 이, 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익사이팅디씨 이번 투표 주제는 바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존재감을 발산하여 운수대통할 트로트 스타들이라는 주제인데요. 영상 제작 기준 현재 장민호님과 영탁님, 홍지윤님은 나란히 일, 이, 삼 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. 특히나 이번 투표의 주제에서 장민호님은 뛰어나다가 팔십이 퍼센트로 많은 분들의 지지를 받기도 했죠. 이번 상위권 세 분은 미스트롯과 미스트롯 분들의 조합이라 새롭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. 항상 이러한 모든 온라인 투표에서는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출연한 분들의 인기가 정말 넘사벽인 것 같습니다. 장민호님이 이번 익사이팅디씨 투표에서도 이렇게 상위권에 또다시 오르니 정말 기쁜데요. 앞으로도 지금처럼 큰 사랑과 인기 받으시면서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합니다.